입고 밑에는 빤스만 입고 안 나오겠다고 누워서 발버둥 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주로 그럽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러면 한번 띄워봐 주십시오. 윤석열 정말 충격입니다. 속옷만 입은 상태로 누워서 나오지 않았답니다. 제가 이성윤 의원께 여쭤봤어요. 검사님이시니까. 이렇게 속옷만 입고 위에는 런닝만 입고 밑에는 빤스만 입고 안 나오겠다고 누워서 발버둥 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주로 그럽니까? 라고 물었더니 조폭들이 그런답니다. 평범한 사람도 안 나오고 있어서 체포영장 넣어서 가자 하면 순순히 따라온답니다. 이렇게 발버둥 치고 속옷만 입고 과시하고 누워서 이러는 자들은 조폭이랍니다. 이게 대한민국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창피입니까? 나와서 얘기는 해야지 되지 않습니까?